가장 큰 사랑인 정열을, 가장 큰 부유인 가난을 온 삶을 다해 살아가는.
이제 천년에 한 번 오시는 님은 어디서 이제 눈물을 짓나, 이런 노래 가사가 있어요. 고마나루가 사라졌기 때문에. 저 수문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엘리베이터처럼 철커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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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수문이 닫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수문을 닫으면 여기가 물에 차는 곳입니다. 올해, 올해 백제문화제 때는 어, 수문을 닫지 않았어요. 그래서 올해 만약에 구월달, 시월달에 수문을 닫았다면 여기가 지금 뻘이었겠죠.
와서 보니까 그래도 모래가 살아있다는 거, 그리고 이 안에 모래 밑에 생명들이 지금 있다는 것이 그나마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여기서 이 저항을 하면서 투쟁을 하셨고, 또 그러기 때문에 저희가 그 사실을 이렇게 썩어가는 이 강의 현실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그분들의 그 헌신 때문에 지금 이 강과 생명이 지켜졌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백합 조개를 뽑았어요.
아, 왜 백합조개를 고르셨어요?
몰라요. 뽑혔어요. 저에게 왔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어? 오늘 뭐 여기 와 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아, 너무 이렇게 뭐 자연이 다시 정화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동적인 시간이었고.
걷다 보니까 이 모래사장에 생물들의 그 묻, 이웃 동물들의 발자국을 좀 보게 됐어요. 고라니, 고라니 발자국을 순놈, 암놈, 그리고 또 삭 같은데 이렇게 발자국들을 보면서 아, 이 친구들이 다시 여기에 와서 살게 된 게 얼마나 다행인지, 역시 강은 우리를 살게 하는 가장 음, 큰 힘이구나, 힘 젖줄기구나라는 생각을 좀 다시 하게 됐어요.
보시면 저 다리 오른쪽으로 하늘색 건물 보이시죠? 네, 거기가 세종보 소수력 발전소고요. 저희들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에 천막을 치지 않았다면 오월 달이 시작됐을 때 세종보 수문은 닫혔을 것이고 이 자갈밭, 이 갈대밭은 다 물에 잠겼을 겁니다. 저희는 나가지 않을 거예요. 강을 회복하겠다는 약속을 지켜질 때까지.
마음 담아서 노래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속을 걷고 있을 때 이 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 그대로 두어서 어, 모든 만물이 조화롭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모습임을 어, 이번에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모든 일을 사랑함으로 주께 영광을 드리네. 우리 사랑의 들꽃이요 세상의 등불이요.
생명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정말 인간이 막지만 않으면 얼마나 그대로 흘러갈 수 있는지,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는 아주 경이로운 시간이었습니다.